안녕하세요, 피카츄입니다. 오늘은 토핑 소개 이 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제가 이렇게 늦어진 이유는 제가 요새 계속 업로드도 안 하고 제가 학원 때문에 바빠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일단은 토핑 한 상자에서 이 상자가 있는데, 왜 이러죠 화질이 계속. 네, 여기 상자 뚜껑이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뚜껑이 이렇게 있, 여기에 메모지 토핑 이쑤시개가 들어있고요. 토핑함 세 개 들어있어요. 요거는 이제 메모지인데 화질이 요새 계속 안 좋네요. 요렇게 요거는 그거 되게 귀여워요. 요 찹쌀떡 메모지. 네, 요 메모지가 있고요. 그리고 아, 왜 이래. 그리고 요거는 토핑함인데 아이폰 사면서 딸려온 토핑함이고요. 요거는 세 개의 토핑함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딸기볼인데 줄리우님 출처일 거. 제가 줄리우님 거 보고 했으니까 줄리우님 출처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거 그린베리도 하나 들어있고 이거 뜯었어요. 요거는 고기볼이고요. 원래 아니 고기볼이 원래 초코볼인데 줄리우님 거 보고 만들었다가 그냥 뜯어 쓰게 됐는데 불편하더라고요. 요거는 바나나볼, 요거는 스노우볼. 스노우볼은 제 친구 출처입니다. 지연님 출처고요. 이제 그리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요거는 그 초콜릿 같은 거 찍는 거고, 요거는 그거 뭐지, 메모지입니다. 메모지. 메모지는 제가 몇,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 크다란 거는. 요거는 그건데 그냥 공병이에요. 공병. 원래 세 개 있었는데 하나는 립밤 만들고 수제 립밤 만들고 하나는 그냥 어디로 갔는지는 모르겠는데 없어졌어요. 요거는 짤주 세트인데 속샷 두 개, 두 개, 이샷, 우르르샷. 근데 별거 없어요, 여기는. 별깍지를 제가 쬐끄만한 걸 잃어버려가지고. 아, 요거는 이건 제 친구한테 받은 건데 짤주 큰 거고요. 네, 이렇게. 아, 이거 어떻게 접지?
음, 아 맞다. 이렇게 접는 건가? 이렇게 접는 건가 봐요. 네. 접어서 그냥 쑤셔 넣어주시고요. 네, 요거는 그냥, 그냥, 아, 뭔 깍지지, 이거. 그냥 깍지고요. 원래 육 종인데 제 친구한테 저 이거를 하나 더 받았는데 제 동생 줬고, 요거는 그냥 위에 거 없는 거. 요거는 큰 별 깍지고요. 여기 안에는 여기 숨어 있습니다. 화질이 또 왜 이래. 요렇게 두 개 있고요. 화면을 좀 신경 써야겠죠. 요거는 그냥, 네, 요거는 그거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짤주 세트입니다. 제가 지금 목소리가 많이 작죠? 왜냐하면 제가 그 목이 지금 쉬어가지고. 그리고 요거 있고요. 요거 네 개 그거 있는데 네 개 파우더. 파우더 그 미사사코 B 파우더 세트 B이지 싶어요. 사 종? B인가? B인가? 맞나? B일 거예요. 네. 아, 일단 이거 전에 요거는 다이소에서 삼천 원짜리 메모지고요. 생각보다 팔십 매 들어있네요. 네, 이거 생각보다 제가 잘 쓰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 파우더 네 종인데 그거 이거는 고춧가루 파우더, 연한 파슬리 파우더, 요거는 김가루 파우더, 요거는 모르는 가루 파우더. 이렇게 네 종이 있습니다. 네, 화질이 오늘 생각보다 좀 깔끔하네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토핑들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전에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이거 파스텔부터 용도나 이런 거 있잖아요. 요거는 그거 햄 토핑이나 그런 데 쓰고요. 햄 토핑에 자주 애용하고 있고, 요거는 그거 파, 브로콜리에 많이 애용하고 있어요. 브로콜리 흰색으로 몰드 떠가지고 저는 파스텔 채색하는 편이라서. 요것들은 빵들. 아, 죄송합니다. 얼굴이 보였을까? 아니야, 그렇지 않을 거야. 어.
진짜 죄송합니다. 요거는 빵 채색할 때 많이 쓰고요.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저는 이제 요렇게는 전부 다 감자나 빵 쓸 때 많이 써요. 감자빵. 뭐 감자 채색할 때도 이렇게 요 여섯 개는 다 쓰고요. 윗면이 좀 더러워요. 요거는 까만색 뭐 쓸 거 쓸 때 있을 것 같아서 냅뒀고, 네, 잠시만요. 이제 이렇게 일곱 통이 더 남아있는데, 이렇게 일곱 통 있는데 한번 일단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빈 통이 지금 한 개, 두 개. 왜 이렇게 빈 통이 안 나왔지? 빈 통이 세 개밖에 없어요, 고작. 아, 네, 빈 통이 고작 세 개밖에 없어요. 왜 이렇게 빈 통이 얼마 없냐 그러면 제가 많이 토핑을 만들어가지고 다 버렸었는데 토핑을 또 생성을 해가지고 무한 생성. 하... 네, 여기다 치워두고 일단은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옛날 토핑들 넣어놓은 건데 요 다섯 개들은 옛날 거예요. 요거는 생활에서 볼 수 있거나 아니면 목공풀에서 만든, 목공풀로 만든 젤리고요. 빨간색이랑 요거는 목공풀 넣고 했는데 그냥 아무 색도 안 하고 목공풀 넣고 했는데 요 색이 변했고, 요건 빨간색 있고, 요거는 아몬드 토핑이에요. 제가 아몬드 토핑을 진짜 못 만들었죠. 아몬드 토핑, 요거는 체크 쿠키 토핑 못 만들었죠. 요거는 계란 토핑인데 완전 똥컬이고요. 요거는 도넛 마가레트 똥컬. 네, 그 이거는 키위는 진짜 제가 마음에 안 드는데 풀점 제작했고요. 풀점 제작해서 뭔가 아까워서. 어, 이거는 예진님한테 받은 수박이고요. 이렇게 네 개 있는데 잠시만요. 요거는 당근 채 썬 거. 요거는 통감자고요. 색깔이 이게 퀄이 생각보다 좋아요. 퀄. 잠시만요. 이렇게. 왜 이러지?
네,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화면빨이 잘 안 받네. 요거는 당근 이렇게 어긋살기 한 거, 당근 그냥 동그랗게 썬 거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햄토핑 두 개 남았고요. 요거는 아클 제작. 뭘로 제작했는지 하나도 설명을 안 했네 내가. 어, 다시 다 해야 되나? 네, 풀 죄송합니다. 오! 풀점, 아클, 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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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점. 이거 얘 빼고는 전부 다 풀점입니다. 오. 여기는 목공풀이나 생활에서 볼 수 있는 거, 여기는 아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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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클. 전부 다 아클. 저는 거의 대부분 아클이에요. 왜냐면 저는 아클을 많이 쓰기 때문에. 근데 요새 계속 아클로 토핑 제작을 안 하다 보니까. 네, 여기 보시면 이제 햄토핑 두 개 남았고요. 아클 제작, 식빵 토핑 많이 있는데 퀄이 생각보다 상당히 고퀄이고요. 아클 제작, 요건 황도 토핑인데 황도 토핑도 이게 간단하다 보니까 퀄은 예뻐요. 요거는 풀점 제작, 요거는 햄토핑 받은 거고요. 아클 제작일 거예요 아마. 요거는 얼음 토핑 글루건 제작이고요. 요거는 밀크 바나나 토핑 아마 아클 제작일 거예요. 요거는 해, 예, 이거는 치즈 토핑인데 좀 다른 방법으로 제조를 했어요. 어떻게 제조했냐면 제가 이제 천점 아클 일 대일 비율로 넣고 우드락 본드 넣고 거기다가 뭐였지? 아, 그 물인가? 이, 이게, 이게 이름이 뭐더라? 아, 그래, 리무버를 <laughs> 리무버를 두 방울 넣고요. 제가 원래 어떤 서랍이 이렇게 있었는데 거기다가 이, 아, 한 삼, 사 주일 정도 숙성을 시켰더니 웃기게 나왔어요. 좀 신기한 방법으로 제작했고, 네, 여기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조금 불투명하죠. 요번에 새로 산 건데 요거는 요거는 홍, 요건 청고추 토핑, 요건 홍고추 토핑이거든요. 요거는 햄 토핑, 요거는 아, 밖에 소리는 진짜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희 오빠가 보고 있어서. 여기는 에어, 이건 애호박 토핑인데 좀 생각보다는 잘 나와서. 요거는 예진님한테 받은 아이스크림. 예진님은 아이스크림 진짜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 요즘 여기 보라색이 뭐가 묻어있는데 어, 뗄 수 있구나.
예진님이 이건 완전 초보 때 제작했다고 바니쉬가 없어서 그 뭐지? 이건 천점이랑 그 칼믹으로 제작했대요. 이거는 그때 예진님이 그 뭐였지? 그게 없으셔가지고 바니쉬가 없으셔서 투명 매니큐어로 했는데 좀 끈적끈적거려요. 음, 냄새도 좀 나고요. 요거는 이제 미자사 토핑들인데 몇 개는 없고요. 분류해 놓으려고. 요거는 키위 토핑, 요거는 오렌지 토핑, 되게 예뻐요. 요거는 당근 토핑이고요. 야채 세트 오 종 시켰고요. 요거는 토마토 토핑인데 원래 과일 세트 십 종에 따라오는 건데 원래 과일 세트 십 종에 따라오는데 제가 야채 세트 오 종, 과일 세트 십 종 시켰는데 랜덤이고요, 과일 세트. 근데 토마토가 거의 대부분 온다 하셨는데 제가 토마토가 왔어요. 그래서 네, 과일 토핑 네 개는, 아니, 십 종은 엄마가 사준 거여서 동생은 네 개 하고 동생이 네, 저보고 여섯 개 하라 그래서 저는 여섯 개 했습니다. 이거는 그거 야채 세트 오 종에 나오는 이렇게 그 구할 수 있는 양, 양송이, 아 이게 버섯, 그냥 버섯. 야채 세트 오 종은 제 돈으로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오이 토핑이고요. 컬은 조금 되게 고퀄이긴 한데 좀 신기한 컬이고요. 이거는 야채 세트 오 종의 양파입니다. 되게 예뻐요. 제가 보면 요게 과일, 과일, 그 다음에 요게 다섯 개가 전부 다 야채 세트예요. 네, 그리고 요거는 바나나 토핑, 과일, 수박 토핑, 과일, 딸기 토핑, 과일, 사과 토핑, 과일이고요. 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받은 것들 아니면 잘못 썰린 것들 여기다 놔뒀어요. 네, 이때까지 지원이의 토핑, 아니, 피카츄의 토핑 소개 이 부였고요. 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하고 구독 좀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